어, 준이야, 아빠야. 어, 여기 오늘 그 이렇게 해가 저무는데 어, 너무 경치도 좋고 그래갖고 준이한테 이렇게 영상 남기려고 아빠가 어, 촬영하고 있다. 어, 준이 학교 생활 잘하고 있나 모르겠네. 참 어, 어디 학교 가는지도 아빠가 잘 모르고 그 담임 선생님은 누구실지 어, 아빠가 참 궁금하기도 하고 그런데 어, 여기 어, 경치 좀 보여줄게. 음. 아빠 일 마치고 이제 어, 이제 봄이 됐는지 그 하늘도 파랗고 그렇네. 그래서 어, 준이 여기 있으면 참 어, 아빠가 좋은 데도 많이 데려가고 그럴 텐데 그러지 못해갖고 아쉽네. 어. 그래, 준이야 잘 지내고 아빠 어, 곧 보도록 하자. 아빠 곧 보게 될 거야. 어, 그래. 그때까지 잘 지내. 음, 안녕.